응, 아니야, 봐봐, 됐어.
엄마.
됐어, 이제. 자, 이제 찍어.
떼어, 떼어,
그렇지.
됐어.
엄마.
나 찍은 다음에 막 움직여, 이렇게. 상하좌우로 이렇게 이렇게.
왜?
잘 떨어지게.
안 돼. 그럼 모양이 너무 커져. 이상해져.
아니야.
이거 뺀다, 종호야?
조금 옆으로 좀 흔들어야지 잘 빼지지.
응, 이렇게 해서 봐봐, 나 봐봐.
아, 아니야.
아빠. 엄마, 별 모양이다.
엄마, 나 별.
엄마, 이런 별 모양 망치게요. 엄마, 이 별 모양 망칠래.
아, 그거. 종호야, 너 또 뭐 할 거야?
어, 진저브레드, 진저브레드.
나 아까부터 계획했던 거.
사람 모양.
이거.
응, 그걸로 해. 꼬마 진저브레드.
종호야, 그걸 어떻게 하려고 거기다 그렇게 바싹 붙여서 해?
짠! 트리 위에 있는 별. 하지만 만들 때는 분리될 것이야.
어, 그래. 됐어. 어, 됐어. 여기다가, 여기 끝에다가.
이거. 이거.
왜?
돼 있네.
그래, 그렇게 해. 야, 그건 너무 크잖아. 다른 거 못해.
응, 다른 거. 곰돌이 아저씨.
되게 잘 찍힌다, 이거.
이 아저씨.
부서지기 아니야.
부서지기만 하면 안 돼.
엄마가 부서뜨려.
엄마 똥손이니까 하나 정도를 부서뜨릴 것 같아.
안 부서뜨렸거든. 이거 종호 거지?
응.
아니.
똥손. 니 거 맞아.
그 다음에 어느 게 또 종호. 이거 종호, 이거 누구 거야?
종우 거. 안 그린 거 종우 거.
어리 엉덩이 아파라.
들어가요?
언니, 이거 누가 이런 거예요?
내가 옛날에 하나
아!
이런
너가 아빠가 해놓은 거 아니야?
그런데 이런 둘, 셋 나왔다.
이건 뭐야?
뭐? 아, 뜨거워서 저기 못
뜨거워.
우와.
있겠다.
비켜, 비켜, 비켜.
엄마 탔잖아.
안 탔어.
아니야. 탄 거 아니야.
제대로 된 거야. 아주 잘 된 거야, 이게. 아주 잘 된 거야.
뭔지?
얘들아, 뜨거우니까 만지면 안 돼?
응. 지금 이거 뜨거워?
엄마 내 거는, 엄마 내 거는 이렇게
어, 뜨거워.
엄마, 이거 뭐예요?
이쪽.
네 거잖아.
엄마, 내 거야, 내 거야. 엄마, 내가 집으면 내 거 말해줄게. 이거 내 거 맞고요.
이거 네 거지?
이것도 내 거예요. 이상한 캐릭터 어몽어스.
이거?
컵이 내 거 맞고요.
트리 두 개 뽀뽀했다.
그다음에 이거?
이상하다. 한 개 종우 건데? 엄마 트리 붙은 거 말고 하나 종우 거예요.
아니야.
맞아.
왜 내 거는 없어?
자, 됐지?
아, 너 트리 하나 종우 건데?
알았어. 아, 뜨거. 자.
뜨겁대요, 뜨겁대요.
먹자.
야, 종호 가져가, 일로 와.
자, 종호 거. 종호야.
네?
자.
그러고 왜 내 거 먼저 하네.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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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종호가 얼굴 그린 거.
안 뜨거운데?
이거 종호야. 종호가 동그라미 한 거 아까?
응.
맛있어.
이거 집이다. 찌그러진 집. 그 다음에 엄마가 눈 만들고 종호가 입 붙인 거. 대왕 진저브레드맨.
빰빰빰.
뜨거워, 뜨거워. 컵이 뜨거워.
뜨겁대요, 뜨거워요. 동그라미 먹어요?
종호야, 종호야, 아빠는?
아빠 뭐 먹을 거예요?
아, 먼저 먹어.
엄마 아빠 거 저기 들어갔잖아요.
대박 크다!
엄마 저기 들어갔잖아요. 응? 어마어마세.
짠! 눈이 빠졌다, 비상, 비상. 아우.